이쪽에는 전원별장들이 많이 들어서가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땅은 요 자두 농장입니다. 농막도 한 동 있고요. 뭐 옆으로 달아내는 거는 나중에 농지증 발급받을 때 지장이 있으니까 어, 일부는 철거를 좀 해야 되겠네요. 농사용 전기 들어와 있고 지하수 관정이 있고, 그리고 본 땅이 요 하단부 법면이 좀 있네요. 반듯하기는 반듯하나 법면이 좀 있다. 똥개들이 짖는 관계로 퍼뜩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은 경북 성주군 성주읍 대황리입니다. 부지 면적이 오백구십 평입니다. 이곳의 지역이 농업보호구역입니다. 건폐율 이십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 나오는데요. 농업 관련